네, 6개의 문자 A, B, C, D, E, F를 나열하는데 B, D, F가 순서가 있어. 네, B, D, F가 쌤은 이렇게 할 건 하거든요. 네, 들어갈 자리를 동그라미라고 합시다. 이게 마플 시너지 해설에서는 지금 다르게 나왔단 말이지. 자, 그러면은 얘들아, 우리는 A 동그라미, 이거는 이해 과정이 중요하거든, 얘들아. 자, C 동그라미 E 동그라미를 나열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에 결론을 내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후술하도록 할 테니까, 자, A, C랑 파란 동그라미 3개를 나열하는 방법은 우리는 3팩분의 6팩, 즉 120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은 의심을 갖겠지. 쌤, 이거랑 저기 BDF 나열하는 거랑 뭔 상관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몇 개 해보도록 할게요. 자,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쌤이 여기에다가 E, C, A. 자, 3팩분의 6팩, 120까지의 과정에는 이거 담겨 있겠죠. 자, 근데 뭐야? B는 D의 앞에 오고 D는 F의 앞에 와야 되니까 이 친구는 B, D, F 순서대로 올 수밖에 없어. 쌤이 무슨 말을 하고 있냐면은 자리만 마련하면은 자기들이 알아서 들어갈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 A, 땡땡땡 E라고 하면은 여기 안쪽에 있는 네, 파란색은 B, D, F 순서대로 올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는 자리만 마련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